명조 페스티벌에 오신 방랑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목소리가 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 명조가 드디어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반주년을 넘어가지고 1주년까지 이렇게 왔는데 저는 이번 1주년 솔라리스 오락실 튜닝 제작전의 진행 및 참가를 맡은 상덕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참여자 1인 상덕이 친구 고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고뉴님, 모바일 게임이 보통 이제 막 100일도 넘기 힘들다, 반주년 넘기 힘들다라고 하는데 명조가 당당히 1주년을 맞이하면서 여기 킨텍스까지 차지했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렇게까지 1년을 풍부하게 이렇게 올 줄 몰랐거든요. 그리고 오빠도 벌써 1년?
그니까요. 아니 어느새 우리가 금주를 지나가지고 검은 해안 지나서 이렇게 리나시타까지 어느새 보니까 1주년을 맞이했어요.
벌써 1년?
아까 고녀님께서 백스테이지에서 그 말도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주년을 맞이했다 하면은 요즘 나이에서는 돌을 맞이했더라, 누가 결혼 1주년을 맞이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게임 주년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맞죠, 맞죠.
근데 원래 이런 삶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방랑자의 삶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명조가 1주년을 맞이하는데 고뉴님 1주년 동안 정말 많은 캐릭터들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많은 캐릭터들이 있는데 고뉴님께서 명조를 즐기시면서 나한테 이 캐릭터가 조금 더 감명 깊었다, 좀 인상 깊었다 싶은 캐릭터가 있을까요?
아, 개인적으로 능양 아닙니다.
그냥 아니에요?
<laughs> 능양 아니에요. 능양 아니에요. 전 젠니, 최근에 나왔던 젠니.
젠니. 젠니가 왜 좋으시죠?
BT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말 많은 캐릭터들이 있긴 하지만 카멜리아가 정말 저는 마음에 듭니다. 제가 카멜리아 스토리 보면서 엄청 운 것도 동시에 워낙 제 마음에 많이 남아가지고 제가 다른 게임 진행하다가 카멜리아 목소리 들리면은 그 말을 해요. 아, 너가 이 세계 카멜리아구나, 이렇게 진행합니다. 세팅 완료라고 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올라온 게 무엇을 위해 올라왔죠?
또 항상 하는 거 해야죠.
저희가 절지 때부터 해가지고 각종 무대 행사에서 매번 튜닝으로 전투를 펼쳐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샤콘을 누가 잘 뽑느냐, 그리고 또한 누가 픽투를 야느냐에 따라서 튜닝 가챠 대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지면은 벌칙 있습니다. 벌칙.
이번에는 지면은 룰렛으로 돌려가지고 캐릭터의 튜닝 연출을 따라야 됩니다.
고뇨가 능양을 픽돌당한 다음에 능양 연출을 하는 거를 꼭 한번 보고 싶습니다. 저 정말 재밌을 것 같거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솔라리스 오락실 튜닝 제작전 시작! 하나, 둘, 셋과 함께 오늘의 첫 사성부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행히 여러분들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렇게 10연차에 뽑으면은 저 운이 나한테 왔어야 싶거든요.
아,
자, 저는 설지가 나왔고요.
안 나오나? 괜찮아. 캐릭터 안 나왔으니까 이거 나올 겁니다.
지금 임페라토님께서 저를 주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저기서 쓴 거예요.
바로 20연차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제발. 픽돌! 픽돌 있어, 픽돌 있어, 픽돌 있어.
픽돌이 나오더라도 20연차거든요. 하나씩 저부터 한번 눌러볼게요. 고현님은 스킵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어차피 5성이 없으시잖아요. 어? 저거 차콜 아니에요? 비슷한데? 뿔만 없잖아요.
빨리 넘기세요. 안 나올 겁니다.
알겠습니다.
안 나와요. 걱정 마세요. 네. 색깔은 초록색 맞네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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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 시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대결에서 능력이 빠지면 안 된다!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어요.
하나 더 나오나? 하나 더 나오나?
자, 약속의 100입니다. 저는 이제 스택이 가득 찼고요. 고뇨님께서는 이 순간 극악의 확률을 뚫고 오셔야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룰렛을 한번 봐야죠, 고뇨님. 야, 이거 룰렛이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졌네요.
이거 진짜 쉽지 않네. 뭐가 걸려도 이게 그나마 브렌트가 좀 낫지 않을까.
그나마 브렌트.
그나마.
아, 3, 2, 1. 과연 고뇨님의 카를로타! 오늘 고뇨님이 정말 이 무대를 어떻게 하면 알차게 만들어주려고, 어떻게 하면 도파민을 채워주려고, 이분이 바로 여러분들 리나시타의 우인이십니다.
잠깐만 여러분들, 남자가 따라하는 거 보고 싶으세요?
네! 여러분, 고뇨님께서 카를로타 따라하는 거 보고 싶으시죠? 보고 싶으시죠?
네, 그냥 운명이 널 데려왔고 나는 그에 합당한 조건을 걸었어. 이걸 거절하지 않겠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숨어 있겠습니다.
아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그 카메라에 다 나와요. 자, 고뇨님 이번에 픽돌 뭐 뽑고 싶으세요?
풀돌이 안 된 캐릭터가 냥하고 카카로 있거든요. 두 명이 풀돌 아니기 때문에 냥냥은 봤으니 카카로 봐야겠죠 우리.
저는 오늘 왠지 느낌이 앙코입니다. 왜냐? 앙코를 딱 뽑으면서 고요님한테 달려가가지고 또 세레머니가 좋거든요. 고요님 준비되셨나요?
자, 픽돌은 자신 있어요.
픽돌은 자신 있어요? 저도 픽돌은 자신 있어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Let's go!
네.
어디요, 고요님? 슬슬 나올 때 됐어요.
아니 뭔가 이상한데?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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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펠리나야! 펠리나야!
왜 진 거야?
네! 다시 뽑에 지셨어요. 오늘 임페라토르 그래서 저에게 월계관을 수여해 주시나 봅니다. 야,
잠깐만, 저 궁금해서 그런데 뽑아보여도 될까요?
네, 한번 돌려보시죠. 50 돌리고 계신데, 아, 50 안 나오셨고요. 60 돌리시는데요. 60 안 나오셨고요. 자, 70 돌리시는데요. 아, 딱 천장에, 야! 빠르게 좀 돌려보고요. 근데 웃긴 거는 내가 집에서 가차잖아? 이렇게 안 나와.
진짜. 이거 진짜예요? 한 60분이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지금?
하필 여러분 제 계정이 아니에요. 이렇게 정의까지 챙기면서 저희가 이제 묶고 더블로 가긴 한데요. 고현님, 묶고 더블로 가기 때문에 이거 고현님이 지시면 두 개 하실래요? 세 개 하실래요?
뭐 종합 선물 세트야?
네.
가야지.
가요? 대신 제가 지면 두 개.
오케이.
오케이. 멸망전 갑시다. 자, 그러면은 저희의 멸망전, 우리만 고통스럽고 이제 보시는 분들은 즐거운 멸망전 가챠 10연차 들어가겠습니다.
10분 만에 샤콘 뽑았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겠냐?
샷건 샷건 샷건. 진짜 치열한데 이거는?
자, 하나, 둘, 셋! 일단은 선수는 제가 가져갔습니다, 고현님.
픽, 둘, 픽, 둘, 픽, 둘, 픽, 둘, 픽, 둘, 세 개.
샤콜, 아, 고현님 하나만 깎아줄까요? 딱 두 개. 에이, 아.
이 매정한 사람들.
일단은 돌아갑니다. 다음 고현님의 두 번째 튜닝 연출은 브렌트. 오늘의 이 무대의 우위는 고현님이세요.
A few moments later.
막이 올랐으니 모두의 웃음을 빼앗으러 왔다.
모두의 웃음을 빼앗으러 왔다.
나 브렌트.
나 고뇨, 너에게 진심 어린 찬사를 보내지.
진심 어린 찬사를 보내지.
자, 여러분들, 저 생각난 게 있어요.
뭐죠?
다 졌잖아요.
네.
한 번쯤은 상덕하는 거 보고 싶지 않아요? 같이.
이거를 물빛이란다고? 브렌트 옆에 로코코 있는 것처럼?
뭐 좋죠. 네.
오케이, 가겠습니다.
야, 대단가.
야, 너의 캐릭에 다 모든 게 걸려있다?
아, 뭘 뽑아야 될까?
2, 1.
그나마 헬퍼가 제일.
아, 루비 없다 근데.
걱정 마세요. 이 빛으로 책임지고 인도할게요.
아, 루비도 쉽지 않네.
아, 근데 이게 쉽지 않긴 하다.
자세가 쉽지 않다.
저희가 두 명이서 하잖아요?
책임지고
그쵸? 이번에 캐릭터, 다음 버전에 나오는 캐릭터 하나를 뽑으면 둘을 쓸 수 있는 거 누가 있습니까? 카르티시아 한번 같이 해보는 거 어떻습니까?
이 빛으로 책임지고 인도할게요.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를 좀 알고 싶은데.
할 수 있다.
아, 이거 어렵네. 여러분들 이렇게 남동님들 춤추는 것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이게 고작 금요일날 첫 번째 무대 아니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계속 빵빵빵 여러분들 도파민을 책임져줄 무대가 계속 준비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금요일을 시작으로 토요일, 일요일까지 명조 페스티벌 계속해서 이어지니까요. 여러분들 많이들 와주실 거죠? 네! 저랑 고뇨는 이제 슬슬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고뇨님 오늘 어떠셨나요?
재밌습니다. 네.
오늘 저희의 많은 도파민을 책임져준 고뇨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또 진행 잘해주신 상덕에게 박수!
그럼 저희는 이렇게 해서 솔라리스 오락실 튜닝 대작전 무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대를 진행 및 참가한 상덕과 감사합니다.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